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건설공사 발주자의 산업재해 예방조치 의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설공사 발주자의 용어 개념은 산업안전보건법이 전면 개편되면서 새로 생겼습니다. 67조. 산업안전보건법 67조는 최근 이천 물류센터 화재로 기소되었던 건설공사 발주자의 구속영장이 기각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도급인에게 안전보건조치 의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산안법 67조 주요 내용을 보시면 기본 안전보건대장의 제공, 그리고 설계안전보건대장의 이행 확인, 공사안전보건대장의 이행 확인, 이렇게 세 가지를 주로 시행하도록 되어 있고요. 이 내용은 분기별 이행 여부를 확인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건설공사 발주자는 사업 참여자인 설계자, 시공자가 잠재 위험 요인을 발굴하고 관리하도록 안전보건대장을 운영하고 이를 지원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을 보시면은 수급인이 공사안전보건대장을 이행하지 않는 경우 급박한 위험이 있을 경우는 작업 중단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도급계약 체결 시 산업안전보건관리비를 계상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고요. 수급인이 설계 변경을 요청할 경우는 30일 이내에 설계 변경 승인 또는 불승인 조치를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건설공사 발주자는 산업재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공사지휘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발주자로서의 의무를 이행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발주자의 정의는 건설공사의 시공을 주도하여 총괄 관리하지 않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래서 건설공사의 시공을 총괄 관리한다는 이유는, 그 사례는 공정을 관리한다든가 작업 허가를 승인한다든가 이런 구체적인 공사 업무 지시를 하게 되면은 건설공사 발주자 의무가 아닌 도급인의 의무를 지도록 돼 있고, 그 현장에 산업재해가 발생되면은 형사 책임 또한 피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공사 시행 단계에서 발주자 의무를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시공자의 유해위험 방지 계획 이행 확인, 안전보건과 관련된 정기회의 이행 확인, 이런 것을 해야 하고, 공사 단계를 모니터링하고 안전보건에 대한 위험이 없도록 조정자의 역할을 하는 것으로 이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산안법 전면 개정 전에는 건설공사 발주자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건설공사지 참여하고 작업 지시도 내리고 작업 허가도 내리고 이런 활동을 상당히 적극적으로 추진을 했는데요. 건설공사 발주자 의무가 생긴 뒤로는 건설공사를 할 때는 구체적인 업무 지시, 작업 허가, 공정관리 이런 걸 하시면은 도급인의 의무가 생기고 이에 따른 책임을 부담해야 하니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건설공사를 하게 되면은 착공 시점에 산업안전보건위원회도 구성을 해야 되고 공사 규모 또는 상시 근로자 수에 따라서 안전관리자도 선임하여야 하도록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